사고 다발.
칼로리가 낮은데?
그럼 백미 사자. 뭐가 차이가 있나 또 이거? 당?
근데 여기 백미가 이미 이만큼 들어가. 당류는 0.
오.
요리하다 거 안 먹어봤어.
아, 샹궈는 아, 우리 다 거기서 먹었지.
응. 이거 전에 반값 했었는데.
맛있겠다.
반값 하면 살만하지.
어.
느낌이?
감자튀 트러플 맛?
이거 눈물 감자 같은 그 느낌인데? 이걸 먹을까?
어, 그래?
트러플 먹을까?
어.
지저분해진 만큼 거실이 조금 더 깨끗해졌네. <laughs> 약간 돌려막기 하는 느낌이긴 한데. <laughs> 어린이
어디서 샀어?
기세 베이커리 들어가더라고.
어, 예쁘다. 오, 내가 원하던 거야.
네.
여고생이지만 내가 원하는 게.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엄청 레터링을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 상추는 유자를 좋아하는.
아, 뭐야? 하유. 그러네.
음.
어떡해.
선물도 보내주셨는데 그게 뭘?
컵이래.
오?
오! 컵 뒤에 그려진 닭이 프랑스의.
그 리저브 샤르도네.
어,
모르겠지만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좋아서
분리수거도 새롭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 살다가 아파트 살면 좋아.
오랜만에 아파트라는 걸 설치하면 문이 살살 닫힌다고 하네요. 오.
이거가 얼마나 괜찮은지 아십니까? 뭐 카페 알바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거 싸먹자.
손에 습진 걸리기 딱 좋은.
안녕하세요.
서울역에서 4호선으로 갈아타니까 그것도 1시간 안 걸리는데?
네, 감사합니다. 어. 어.
그러면은 턱걸이하고 이거 땡기는 거하고 뭐였지? 뭐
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이것만 사도 되죠? 컵 없이 이것만 사도 되는 거죠?
CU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네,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 밑에 불고 있어가지고 안 잡힌다 하는데 어제도 못 들어왔거든요. 아, 진짜. <laughs> 근데 강풍 때문에 어제 오늘 못 들어왔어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이렇게 먹으려고 좀 약간 냄새 난다.
일단 해도 크고. 아이, 찍히는 거는 별로 안 예쁘게 찍힌다.
아깝네. 그지? 그래서 내가
그니까.
먹어도 되지 정말.
어.
그치.
가지?
응.
음. 오빠 이거 샐러드 좀 먹어.
이거 야채.
그래?
방금 먹었어.
초밥이랑 맥주랑 잘 어울리잖아, 또. 일본 여행 온 것처럼. 음. 오빠 지금 뭐가 제일 맛있었어?
너? 응. 하고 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뭐야?
손잡이가 너무 귀여워요. 콩 같아. 장난콩.
<laughs> 그러니까.
열어볼까요?
어, 그럴까요?
열면은 지금 제
이렇게 먹으면 거의 소고기 샐러드잖아, 그지?
그러게.
신발과 남편 신발이 있죠.
신발 버려야 될 것도 있고.
<laughs> 버릴 신발, 새 신발.
음.
음,
맛있어.
지금 혼자 되어 있네요.
음.
<laughs> 좀 구역을
발사믹도 어울린다.
응.
나눠봐야겠어요. 그냥 디테일한 정리는 차차 해나가려고 합니다.
불 좀 줄여줄 수 있어?
여기는 뭐 <laughs> 따뜻한 느낌이요.
따뜻한 느낌이 있고요. 거실은 네, 이렇게 생겼. 그러니까 그래서 소파를 어디다 놓는 게 좋을지 좀 추천을 해주시면, 보통은 이제 이 자리에 놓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네. view가 여기가 이쁘긴 하네요.
아, 그래? 좀 고민 중. 무거워요.
응?
그래서 아직은 하임이가 저거를 빼서 혼자 앉거나 그렇게 하기에는
진짜 묵직해요. 편해.
얘기하고 싶다고 그 바꾸려면 바꾸는 거 어떨까 이 생각이 들어서. 어제 그거 할 때 사랑하는 <laughs> 저 울고.
근데 나는 울 것 같아. 엄마 울고 있으면 엄마 무조건 울고 있을 거고. 아, 기억이 안 나. 아, 희수 울었나? 아, 희수 울었다. 희수 울었다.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나만 냅두면 상관없는데 옆에서 그래버리고 어제 자다가 긁었나 봐, 팔을.
어딜? 왜? 상처 났어?
그래서 보면 막 손톱 자국 다 있거든.
손톱을 일단 깎.
너무 힘들거든.
응.